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초대 가수님은요, 아주 외국 사람처럼 생겼는데 외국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여자처럼 생겼는데 여자가 또 아니에요. 남자랍니다. 근데 이름은 아주 멋있어요. 여자가 들어도 멋있는 이름, 멋진 이름. 당사자에게 한번 인사소개 듣겠습니다.
예, 저 가수 사공경입니다. 아, 성은 두자성 사공씨고요.
우와.
이름은 경. 그래서 사공경입니다.
아, 그러면 사공경, 이게 세 글자가 아니라 외자군요.
많이 기억해 주십시오. 예. 그렇죠. 이름은 한자고 성은 두자. 예.
와.
사공씨, 사공씨 많이 그래요.
아, 사공.
예.
그래서 어찌 보면은 뱃사공 같은 느낌이 들어서 남들이 뱃사공, 뱃사공 할 수도 있겠어요.
예, 예. 예, 그런데 뭐 사실 두자성이 많거든요.
음. 아, 예, 예, 예.
예, 남궁씨, 제갈씨, 독고씨, 동방씨 뭐 많습니다.
오,
예, 사공씨만 있는 거 아닙니다.
네. 그럼 이름도 이름이지만 우리 사공 씨는 한국 사람 맞나요?
예, 예, 그런 소리를 자주 많이 듣습니다.
네.
우리 집에 어떤 분이 호구 조사하러 오셨는데 저를 보시더니 어?
음, 네. 음,
한국 사람이세요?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어. 그러면 어느 나라 사람으로 인식을 좀 해요?
예, 되게 저 필리핀 쪽이나 안 그러면 일본 사람 같다 하기도 하고 뭐 뭐 하여간 외국 그 인상이 그런 걸 많이 풍기나 봐요.
아, 일본 사무라강, <laughs> 사무라상. 네. 어, 그렇군요.
사람들이 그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러면 사공 씨는 지금까지 이렇게 가수로 생활한 지가 지금 얼마나 됐을까요?
글쎄요. 좀 쑥스럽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28년 정도 됐는데요.
자, 따져봅시다. 음. 와,
열심히 노력한다고 했는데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많이 안 알려져서.
와,
예, 예.
와, 28년 됐으면 안 된다 생각하고 접을 수도 있는데.
뭐 제가 또 하는 일도 있고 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고 또 어렸을 때부터 뭐 가수 되려고 내 대학 시절에도 가수 되려고 대학까지 나왔는데 이래 빛을 아주 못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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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랬군요.
앞으로 많은 반응이 좋으리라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어. 근데 굉장히 마음이 짠하네요.
예, 그래요?
왜 그러냐면 잘 풀려서 28년이 아닌 아, 빨리 2주 안에 딱 떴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예.
근데 노래 타이틀곡 제목은 뭘까요?
사공아입니다. 제 이름을, 제 이름 성을 따서 기억하기 좋으라고, 예, 사공아의 사공경입니다.
음, 네. 아, 그래요? 어, 언제 나온 노래일까요?
이 노래도 한 10년 됐습니다.
10년 된 노래예요?
예, 예.
어, 근데 저도 사공아 노래는 지금 처음 들어봅니다.
예, 그래요.
음,
예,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예, 이 리듬이 이게 상당히 경쾌하고 좋다 그래갖고 반응은 좋습니다.
네네. 음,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사공경님의 사공아 청해 듣겠습니다. Let's go. 사공경 가수님의 사공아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 큰 호응과 박수 주세요.
사공아 화내지 마라. 사공아 참아야 한다. 거꾸로 매달려서 뒤로 걸어가도 갈 사람은 보내야 한다. 세상에 백년도 살는데 좋은 일만 있다면 무슨 재미있어 살겠니? 눈물나게 화가 나서 웃을 수가 있다 해도 사랑이란 꽃바람을 참아야 한다. 사공아 내일이 또 있잖니. 사공아 화내지 마라. 사공아 참아야 한다. 거꾸로 매달려서 뒤로 걸어가도 가는 사람 잡지 못한다.
세상에 태어나서 늘 좋은 일만 있다면 무슨 재미있어 살겠니? 눈물나게 화가 나서 웃을 수가 없다 해도 사랑이란 봄바람을 참아야 한다. 사공아, 내일이 또 있잖니.